예, 안녕하십니까. 어, 지금 매불쇼가 실방 중이죠. 음, 원래는 저 변박세가 수요일 날 없는데 이 상황에 따라서 변박세가 이 수요일, 목요일, 금요일 이렇게 하는 때가 있어서 이번 주가 지금 이 변박세 수요일 날 하는 주입니다. 아, 그러다 보니까 시폭이 변박세 앞에 들어오면서 지금 매불쇼랑 겹쳤는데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예. 어, 뭐 지금 시폭 보실 분은 시폭 보시고, 뭐 매불쇼를 보고 뭐 나중에 보실 분은 뭐 나중에 보시고, 뭐 실방은 뭐 도저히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 같고요. 오늘 제가 이 재판을 다녀왔는데 이 태블릿 계약서 위조 관련 이 검사 세 명에 대한 손배 청구 소송인데요. 이 사실 이 윤석열 한동훈과 이 검사들의 이 태블릿 조작 이 건들은 민사로 갈 게 아니죠. 공수처와 특검으로 가야 되는 거죠. 검찰이나. 근데 검찰이 검찰의 수장급들의 조작 날조 범죄를 수사할 리가 없으니까 제가 공수처에다가 지금 싹 다 고발해 놨는데 공수처는 인력의 한계가 있습니다. 어, 그러니까 이 태블릿 조작만 하더라도 거의 수십 명이 연계되어 있는데 이걸 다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특히 일 피씨, 이 피씨 다 나눠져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걸 압축을 해서 일 피씨의 계약서 위조건과 이 피씨의 L자 패턴 조작건으로 지금 압축이 돼 있는데, 현재 공수처는 이 피씨의 L자 패턴 조작에 훨씬 더 강하게 꽂혀 있어요. 어, 그게 쉽다, 수사가. 그러다 보니까 일 피씨 계약서 위조 수사는 지금 속도가 안 나고 있는데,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이 계약서 위조에 참여한 검사 삼 인을 민사소송으로 손배 청구 넣었는데, 우리가 김한수 건도 그렇고 에스케이티 건도 그렇고 윤석열 한동훈 건도 민사로 넣어놓은 건들은 전부 다, 야, 이 태블릿이 조작이 됐든 안 됐든 그 조작이 된 걸로 인해서 변희재 네가 무슨 손해를 봤냐, 인과관계를 가지고 버티고 있어요. 그러니까 참 이 윤석열 한동훈이 검사 놈들도 정말 나쁜 놈들이고 이 판사 놈들도 정말 나쁜 놈들이어서, 아 진짜 이놈들은 특별법으로 다 끝장을 내야 된다 생각하는 게 전혀 반박을 못해. 음, 민사소송에서 우리가 야 이놈들이 이러이런 조작을 했다고 딱 내면요, 이 윤석열 한동훈 쪽은 아니다, 이 조작이 아니다 얘기해야 될 거 아닙니까? 이놈들은 아예 반박을 못합니다. 솔직히 반박할 수가 없죠. 뭐 조작에 걸렸는데. 그럼 조작에 걸렸으면 윤석열 한동훈은 최소한 아우 씨 이거 내가 몰랐다, 어, 우리 밑에 애들이 했나 보다, 뭐 그렇게 가야 될 거 아닙니까? 근데 반박을 못하는데 그냥 우겨대는 거야. 야 조작됐다 치자. 어? 그래서 변희재가 무슨 손해봤냐? 야 내가 일 심 때 임마 니네들이 조작된 증거 제출해가지고 징역 일, 징역 이 년을 받아서 감옥에 일 년은 살았는데 어떻게 피해가 없냐 그러면은 그거는 우리가 제출한 조작된 증거가 아니라 다른 것 때문에 유죄받은 거 아니냐.
그럼 우리는 야, 그 다른 것들도 다 조작이 됐다. 어, 그걸 입증하고 있다. 그러니까 이, 이 재판이요, 이게 막 산으로 가는 거예요. 산으로 가. 산으로 가다가 결국 어떻게 끝나냐? 태블릿이 조작되든 말든 이놈들의 이 조작에 의해서 변희재가 피해를 봤다는 증거가 없다. 이렇게 해가지고 지난번 김한수 계약서 소송 건은 저희가 패소하지 않았습니까? 그 이게 판검사 간에 이런 유착고리가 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죠. 민사 일반 재판에서요, 답변 졌다 이러면요 벌써 그냥 끝나는 게 상책이고, 오늘 같은 경우는요 아예 이 검사놈 세 놈은요 변호사고 나발이고 나오질 않아. 아예 안 나옵니다, 재판에. 여러분도 민사 재판 해보시면 알겠지만은 상대방이 걸었어. 근데 아예 나타나질 않아, 이쪽이. 그러면 그냥 이긴 거예요. <laughs> 민사재판 는 사람이 이긴 거야. 안 나타나는데. 근데도 판사는 선고를 못 내리겠다. 어? 공수처 수사를 보고 내리겠다. 그러니까 얼마나 썩어 빠졌냐 이겁니다. 이 판검사 간의 관계가. 그리고 백주대낮에 대통령과 법무장관의 조작날조 범죄가 재판정에서 다 입증이 돼요. 왜? 반박을 못하니까. 우리가 조작했다고 주장한 걸 반박을 못하니까. 그러면 판사들도 알아, 조작했다는 걸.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자들 기사 하나도 안 쓰죠. 판사는 도망가죠. 정말 이게 대한민국 맞냐는 겁니다. 이게. 이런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국민들이 살아갑니까? 힘있고 권력 있는 놈이 재판을 그냥 다 쥐어잡고 틀어버리는데. <coughs> 오늘 매불쇼에서 이제 그걸 최욱이 물어봐서 채상병 사건하고 태블릿 사건하고의 관계를 물어봐서 저는 제가 똑같이 생각하는 게 뭐냐면, 이 황장수란 놈 있잖아요. 저 변절보수. 야, 이놈이 그냥 오늘 이 방송을 하는데 채상병 거 억울한 죽음 안다. 그렇지만은 뭐 그럴 수 있는 거 아니냐. 어, 죽음에 대한 이 원인 규명하면서 대통령 정도면은 야, 사단장은 빼줘. 원래 그렇게 하는 거 아니냐. 야, 이런 놈들이 보수, 이런 놈들이 보수. 황장수 이, 이 놈은 저 입에서 다시는 개혁보수 얘기 나오면 안 돼. 자, 채상병 사건은요, 수많은 증거가 사단장이 죽음으로 내몬 걸로 다 나와요. 근데 윤석열이가 그놈을 귀여워한다고 해가지고 요 사단장을 빼주기 위해서 어떻게 됐냐? 정상적으로 성실하게 수사한 박대령을 지금 감옥에 쳐넣으려는 거 아닙니까? 이게 보통 사건입니까? 지가 좋아하는 놈 있다고 이놈의 범죄를 은폐하기 위해서 성실하게 수사한 멀쩡한 군인을 범죄자로 몰아서 구속을 시키려고 그랬다고. 영장 쳤는데 영장 기각됐죠. 그거를 대통령이란 놈이 주도했다. 이놈 쳐 죽여야지. 자, 태블릿 피씨도 마찬가지야. 태블릿 피씨도 지들이 박근혜를 죽이라는 지령을 받았겠지, 윤석열 한동훈 이놈들이. 그래서 조작을 했어, 증거를. 그래서 박근혜 쳐 집어넣었어. 좋다 이거야, 거기까지는. 근데 이놈들의 중벌은 뭐냐? 야, 이거 조작이라고 밝히고 있는 저 같은 언론인을 진실을 은폐하기 위해서 또 구속을 시켰다는 거. 그러니까 채상병 건하고 유사한 거죠. 근데 그 과정에서 법원과 언론사 이게 다 유착이 돼 있어가지고 이 진실을 은폐하게 한다. 정말 끔찍한 일, 끔찍한 일이죠. 어. 이런 게 어디 한두 건이겠냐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 민사재판에서는 지금 답이 안 나오고 다시 이제 우리가 오월 삼십일 날 형사재판이 재개되는데 이제 뭐 그동안에 우리가 또 조작 증거를 또 왕창 잡아서 아마 왕창 밀어넣겠죠. 왕창 밀어넣겠죠. 음. 그리고 이제 김한수 증인 신청하고 뭐 등등등등 해서, 그리고 공수처가 아마, 아마 조만간에 공수처가 칠 것 같습니다. 예, 공수처가 이 태블릿 피씨 관련 이 조작 주범 검사들 소환해서 쳐버릴 것 같고요. 또 하나는 이제 제일 피씨를 최서원에게 받던지 아니면 최서원이 가져갔으니까 이씨, 그러면은 포렌식한 결과 있지 않냐. 그럼 그걸 발표를 하던지 일 피씨 쪽에서 한번 또 돌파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. 근데 다만 채상병 건보다도 이게 더 심각한 거는, 채상병 건은 어쨌든 어, 현 민주당이 일정 정도 백업해 주는데 이 태블릿 조작건은 현 이재명의 민주당도 간접적으로는 이 윤석열 한동훈의 조작 수사에 박수를 보낸 바가 있기 때문에 야당조차 안 도와준다. 어, 야당조차 이걸 은폐하는 데 협력하고 있다. 이거 정말 무시무시한 일이에요. 무시무시한 일이에요. 이게 참 제가 정말 묻고 싶은 거는 그런 식으로 여야 뭐 언론 뭐 법원 다 똘똘 뭉쳐서 은폐한다고 이게, 이게 은폐가 될 거라는 자신감이 있는 겁니까, 당신들? 이게 은폐가 될 것 같아요, 그렇게 해가지고. 어. 이거 드러났을 때 정말 몇, 몇 명이 정말 이 목이 날아갈지 지금 당신들 아마 상상도 못할 거예요. 현재 이제 이 전국 구도로 보면 이 윤석열이 끊임없이 이재명 쪽에 에스오에스를 치고 문재인 쪽에 에스오에스를 치고, 원래 우리 한패였잖아, 우리 잘해보자, 거의 이 수준이잖아 윤석열이라는 게. 이러다 보니까 지금 보수 쪽이 지금 이제 윤석열 이놈 봐라, 이거 이거 원래 좌파였네, 이거 원래 문재인 똘만이었네, <coughs> 이제 막 깨어나기 시작하거든요. 보수가. 보수가 깨어나는 데 있어서 저는 최서원이 빨리 일 피씨 주장 문제를 터뜨려주면은, 원래부터 이 태블릿 피씨는 보수가 해야 되는 일이고, 보수가 들고 일어나서 이슈를 만들어 놓으면은 저는 그래도 민주당은 여전히 그래도 기대를 다 버리진 않았어요. 어, 왜냐면 이 조국, 조국 놈들은 완전히 한패였고 윤석열하고, 근데 민주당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요. 그래서 어, 어느 순간에 저는 이 조국 일당이 완전히 윤석열과 손잡고 이 민주당과 이재명을 제거하는 작업에 들어갈 겁니다. 저는 그때 보수가 일정 정도 태블릿 조작을 키워놓으면 민주당이 이거를 협조할 수 있는 그런 여지는 남아있다. 음, 그렇게 해서 빨리 하여튼 이거를 터트려서 올해 안에 이 윤석열을 끌어내리도록. 솔직히 지금 민주당과 조국 신당 하는 거 보면은 올해 안에 윤석열 끌어내는 거 이제 물 건너 갔죠. 어? 물 건너 갔죠, 지금 거의. 지금 채상병 사건 하나만 특검 얘기하고 있는데, 아, 저게 지금 윤석열을 완전히 끝장내겠다고 이 결의가 되지 않으면 특검이 이종섭 장관 이상을 치고 못 들어갑니다. 그쯤에서 적당히 타협할 가능성이 있어가지고 그 여야 간의 야합을 깨기 위해서라도 이 태블릿 피씨건을 지금 터트려야 되겠다. 하여튼 뭐 제가 지금 사명감을 갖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.